안녕하세요. 아마노코리아입니다. 고객분들께서 간편하게 에이에스 접수를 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소개합니다. 먼저 아마노코리아 에이에스 접수센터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에서 에이에스 접수 링크를 통해 센터를 방문하거나 화면에 표시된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에스 접수센터 사이트로 바로 연결됩니다. 가장 먼저 주차장 이름을 입력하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검색 버튼을 누르면 주차장 검색하기 창이 뜹니다. 주차장 이름을 입력한 후 조회 버튼을 누르세요. 조회된 주차장을 선택하면 주차장 등록번호와 주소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다음으로 에이에스 문의 유형 버튼을 누르면 문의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에이에스 문의 유형이 표시된 팝업 창이 나타나면 에이에스 접수 목적에 따라 요청사항을 선택해 주세요. 요청사항을 선택하면 입력창에 자동으로 템플릿이 제공이 됩니다. 템플릿을 참고하여 문의 내용을 작성해 주세요. 문의 내용은 이십 자 이상 작성해야 제출이 가능하니 작성 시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파일 첨부 버튼을 누르면 사진, 동영상, 파일 등의 추가 자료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문의 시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을 이미지, 파일 또는 동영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누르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에이에스 요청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에이에스 진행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에스 접수 후 접수번호와 인증번호를 받게 됩니다. 접수 진행 과정을 조회할 수 있는 알림톡이 카카오톡으로 전송됩니다. 에이에스 접수 상태를 확인하려면 알림톡에 제공된 링크를 누르세요. 고객님께서 접수하신 에이에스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에스 진행 과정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진행 상황을 카카오톡으로 실시간 안내해 드립니다. 에이에스 처리가 완료될 때까지 언제든지 진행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마노코리아 에이에스 접수 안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고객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아마노코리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